저는 요하네스 슈미트입니다. 독일 바이에른주에서 삼십이 년째 고등학교 역사를 가르치고 있죠. 아내와 함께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어느 날 열여덟 살 딸 안나가 저에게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아버지, 저 한국으로 유학 가려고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안나의 표정이 진지하더군요. 서울대학교 입학을 목표로 이미 몇 달째 한국어를 독학하고 있었고 입학 전형까지 알아봤다는 겁니다. 저는 당황했어요. 우리 가족은 지금까지 유럽을 벗어나 본 적이 없었거든요. 왜 하필 한국이냐? 제가 물었더니 안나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게 미래니까요, 아버지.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역사교사인 제가 아는 한국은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였거든요. 물론 지금은 발전했다고 들었지만 딸이 인생을 걸 만큼 매력적인 곳일까요? 그날 밤 저는 복잡한 심정으로 잠들었습니다. 십팔 년을 키운 딸이 갑자기 낯선 나라로 떠나겠다니 아버지로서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다음 날 아내가 외출한 사이 저는 안나의 방에 들어가 봤습니다. 책상 위에는 한국어 교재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고 벽에는 한국 가수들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어요. 컴퓨터에는 한국 드라마와 음악 영상들이 즐겨찾기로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역시 아이들의 일시적인 환상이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안나의 한국어 실력을 직접 들어보고 놀랐습니다. 발음도 정확하고 간단한 회화는 물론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도 제법 알고 있었어요. 특히 한국의 경제 발전사와 민주화 과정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자세히 알고 있었습니다. 안나가 보여준 자료들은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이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라는 것, 케이팝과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 그리고 한국의 교육 수준이 매우 높다는 것까지. 저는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저녁 식사 시간 저는 안나에게 말했습니다. 안나야, 한국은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쉬운 나라가 아니야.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완전히 달라. 하지만 안나는 오히려 저에게 반문했어요. 아버지는 정말로 지금의 한국을 아세요? 역사 선생님이시면서 과거에만 머물러 계시는 건 아닌가요? 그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역사를 가르치는 사람이 현재를 모르고 있다는 지적이었거든요. 안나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한국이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발전을 이뤘는지, 왜 전 세계 젊은이들이 한국에 주목하고 있는지를요. 아버지, 한국은 더 이상 도움이 필요한 나라가 아니에요. 오히려 세계가 배우고 싶어하는 나라예요. 가족회의를 열었고 결국 저와 안나가 함께 한국을 직접 보고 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일주일간의 탐방 여행이었죠. 아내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당신이 직접 보고 와서 안나를 설득해주세요. 저도 그럴 생각이었습니다. 한국의 현실을 보여주면 안나도 생각을 바꿀 거라고 믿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정작 생각을 바꾼 건 제가 아니었나 싶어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저와 안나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첫인상은 예상보다 현대적이고 깔끔했어요. 하지만 진짜 충격은 서울에 들어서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지하철을 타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어요. 러시아워 시간대였는데도 사람들이 조용했거든요. 독일의 지하철과 비교해도 질서정연했고 무엇보다 청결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들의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모두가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 있지만 서로를 배려하는 분위기였거든요. 지하철역 곳곳에서 보이는 첨단 기술들도 놀라웠어요. 스크린도어, 실시간 도착 정보, 그리고 외국인을 위한 다국어 안내까지. 독일도 선진국이라고 자부했지만 이런 면에서는 한국이 한 발 앞서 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숙소에 도착한 후 안나는 곧바로 노트북을 켜고 온라인 한국어 수업을 들었습니다. 저는 혼자 호텔 근처를 산책했어요. 명동 거리를 걸으면서 본 것들이 제 고정관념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글로 쓰인 간판들이 예술 작품처럼 아름다웠어요. 처음엔 읽을 수 없어서 답답했지만 점점 그 자체가 하나의 디자인으로 느껴졌습니다. 카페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을 보며 대체 뭘 그렇게 기다리나 싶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유명한 디저트 가게였더군요. 그런데 줄을 서는 사람들의 표정이 짜증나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기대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거리를 걸으며 마주친 사람들의 패션 감각도 독특했어요. 개성적이면서도 세련됐죠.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중년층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갖고 있었어요. 이런 모습들이 한국의 창의성과 역동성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지하철에서 할머니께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 길을 잃은 외국인에게 영어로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시민들, 이런 모습들이 제게는 새로웠어요. 독일에서도 물론 이런 일들이 있지만 한국에서는 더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날 밤 호텔 로비에서 우연히 만난 프랑스 교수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파리 소르본 대학에서 아시아학을 연구한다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유럽은 한국을 배우는 중입니다. 문화적으로, 교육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도요. 특히 한국의 창의 교육과 혁신 문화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에요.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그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정말 한국이 그렇게 대단한 나라일까요? 독일로 돌아온 후 저에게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제이외국어 교육과정 개정 회의가 있었는데 한국어 도입이 안건 중 하나였거든요. 놀랍게도 학생들과 일부 학부모들로부터 한국어 수업 개설을 요청하는 목소리가 나왔다는 겁니다. 동료 교사들은 대부분 회의적이었어요. 중국어나 스페인어도 모자란데 왜 한국어까지? 학생들이 정말 필요로 할까? 단순한 유행 아닌가? 한국어를 배워서 나중에 어디에 써먹겠어? 이런 반응들이었죠. 몇 달 전에 저라면 똑같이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에서 본 것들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회의석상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이제 가르치는 나라가 아니라 배워야 할 나라를 마주한 겁니다. 한국은 단순히 아시아의 한 나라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 문화와 혁신의 중심이 되고 있어요. 동료들이 저를 이상하게 바라봤어요.
보수적이고 전통을 중시하던 제가 갑자기 변한 것처럼 보였을 테니까요. 하지만 저는 진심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안나와 긴 대화를 나눴어요. 안나는 제 변화를 눈치챘더군요. 아버지, 한국에서 뭘 보셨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몰랐던 세계를 봤다. 그리고 네가 왜 그곳을 선택했는지 이해할 것 같아. 안나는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저에게 알려줬습니다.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 게임과 웹툰 산업, 그리고 케이뷰티까지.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큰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날부터 저는 한국에 대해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교육제도, 문화, 현대사까지. 쉰두 살의 나이에 새로운 공부를 시작한 거죠. 한국의 급속한 발전 과정을 공부하면서 이것이 단순한 운이나 우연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교육에 대한 열정, 혁신에 대한 의지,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가 만들어낸 결과였어요. 학생들도 제 변화를 알아챘어요. 선생님, 요즘 한국 이야기를 자주 하시네요. 한국에 대해 더 알려주세요. 한국 역사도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 이런 질문들이 늘어났습니다. 저는 기꺼이 답해줬어요. 한국의 민주화 과정, 경제 발전, 그리고 문화의 세계화까지. 역사 시간이 더욱 생동감 있어졌죠. 학생들은 한국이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이런 발전을 이뤘는지 궁금해했어요. 몇 달 후 지역신문에 우리 학교 기사가 실렸습니다. 독일 고등학교 한국어 정규과정 추진이라는 제목이었어요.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반대하는 학부모들의 목소리가 컸어요. 왜 굳이 한국어를 배워야 하나요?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언어인가요? 유럽 언어도 제대로 못 배우는데 아시아 언어까지? 학교 앞에서 항의 집회까지 열렸습니다. 일부 학부모들은 독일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며 강하게 반발했어요. 저는 교장 선생님과 함께 학부모들을 만나 설명했어요. 한국은 지금 세계 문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준비하려면 이런 변화를 받아들여야 해요. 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니라 문화를 이해하는 열쇠거든요. 하지만 쉽지 않았어요. 일부 학부모들은 여전히 반대했거든요. 한국어를 배운다고 해서 우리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갖게 될까요? 라는 질문에 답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지원군이 나타났습니다. 자녀를 국제학교에 보내거나 아시아 문화에 관심이 많은 학부모들이었어요. 그들은 직접 경험담을 들려줬습니다. 우리 아이가 한국 친구들과 교류하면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모르실 거예요. 창의성이나 문제 해결 능력이 눈에 띄게 늘었어요. 한국의 교육 수준은 정말 높아요. 우리가 배울 점이 많습니다. 특히 과학과 수학 교육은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을 통해 아이들이 다른 문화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갖게 됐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세계화 교육 아닌가요? 이런 증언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역의 다문화 교육기관에서도 지원 의사를 밝혔습니다. 점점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죠. 더 놀라운 건 학생들의 반응이었어요. 한국어 수업 개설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했거든요. 그들은 이미 한국 문화에 익숙했고 직접 배우고 싶어 했어요. 그 과정에서 저는 많은 것을 배웠어요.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하지만 그 변화가 얼마나 소중한지를요. 특히 세대 간의 인식 차이를 실감했습니다. 기성세대는 여전히 과거의 시각에 머물러 있었지만 젊은 세대는 이미 새로운 세계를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안나는 그런 저를 보며 말했어요. 아버지가 가장 멋있어 보여요. 나이를 먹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시는 모습이요. 그 말이 제게는 큰 힘이 됐습니다. 교육자로서 평생 가져야 할 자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됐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드디어 안나에게 서울대학교 입학 허가서가 도착했습니다. 안나가 편지를 들고 뛰어오던 모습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요. 아버지, 됐어요. 정말 됐어요. 저는 말없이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한글로 쓰인 글자들이 낯설었지만 그 의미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제 딸이 꿈을 이뤘다는 것, 그리고 저희 가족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거라는 것을요. 아내는 눈물을 흘렸어요. 기쁨과 걱정이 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을 거예요. 십팔 년 동안 품에서 키운 딸을 지구 반대편으로 보내야 한다는 현실이 다가왔거든요. 정말 괜찮을까? 아내가 물었어요. 저는 확신을 갖고 대답했습니다. 괜찮을 거야. 안나는 이미 충분히 준비했고 우리도 그 선택을 믿어야 해. 저는 안나를 배웅하기 위해 다시 한국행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학교 교장 선생님과 교육부 관계자들이 한국 교육 시스템 탐방이라는 명목으로 공식 연수단을 구성했거든요. 저도 그 일원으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한국어 도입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현지 조사의 필요성이 대두됐던 거죠. 교육부에서도 이런 시도를 긍정적으로 봤어요. 다른 유럽 국가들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정보가 있었거든요. 출발 전날 안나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어요. 아버지, 걱정하지 마세요. 저 잘해볼게요. 걱정이 아니라 자랑스럽다. 네가 보여준 용기 말이야. 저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열여덟 살에 새로운 문화에 도전하는 딸의 용기가 존경스러웠거든요. 그리고 그 용기 덕분에 저도 새로운 세계를 알게 됐으니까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생각했어요. 이제 이별이 아니라 새로운 연결의 시작이라고. 안나가 한국에서 배우는 동안 저는 독일에서 한국을 가르치게 될 테니까요. 우리는 서로 다른 곳에 있지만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어요. 서울에서의 연수는 저에게 또 다른 깨달음을 줬습니다. 한국의 고등학교를 직접 방문하면서 교육 시스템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었거든요. 학생들의 학습 태도가 인상적이었어요. 물론 경쟁이 치열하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그들의 집중력과 열정은 놀라웠습니다. 특히 협력학습과 토론 수업을 보면서 한국 교육이 단순한 주입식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선생님들의 열정도 대단했어요. 수업 준비부터 학생 상담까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과는 다른 방식이었지만 교육에 대한 철학은 비슷했어요. 그리고 학교 전체의 분위기가 활기찼어요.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 선생님들이 그런 학생들을 지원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습니다. 특히 국제교류에 대한 관심이 높았는데 한 학교 교장 선생님이 제안을 하셨어요. 저희 학교와 자매결연을 맺어보시면 어떨까요? 독일 학생들과 한국 학생들이 서로 교류하면 양쪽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즉석에서 독일 학교 교장 선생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시차 때문에 새벽이었지만 교장 선생님은 기꺼이 전화를 받아주셨습니다. 놀랍게도 교장 선생님도 적극적이었어요. 좋은 기회네요. 우리 학생들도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필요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서울의 한 고등학교와 저희 학교가 자매학교로 연결됐어요. 두 학교 모두 국제교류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진행이 빨랐습니다. 첫 번째 교류 프로그램은 온라인 화상 수업이었습니다. 독일 학생들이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하고 한국 학생들이 독일어로 답변하는 시간이었죠. 어색했지만 의미 있는 시작이었어요. 양쪽 학생들 모두 신기해했어요. 화면 너머로 만난 같은 나이의 친구들이었지만 전혀 다른 문화에서 자란 것이 흥미로웠던 거죠. 저는 한국 학생들에게 독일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설명했고 한국 선생님은 독일 학생들에게 한국의 현대사를 가르쳐 주셨어요. 이런 교류를 통해 양쪽 학생들 모두 시야가 넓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안나도 이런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대학 입학 전 시간을 활용해서 한국과 독일의 역사적 교차점에 대한 발표를 준비했거든요. 그 발표는 양국 학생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독일의 의료진 파견이라는 주제였는데 저도 모르던 역사적 사실들이 많았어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서독 정부가 한국에 의료진과 구호물자를 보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한독 관계의 시작점이 됐다는 것까지. 딸이 저보다 더 깊이 있게 양국의 관계를 연구하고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그런 역사적 연결고리가 지금의 문화교류로 이어지고 있다는 관점도 인상적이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안나가 정식으로 서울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입학식은 온라인으로 중계됐고 저희 부부는 독일에서 그 모습을 지켜봤어요. 한복을 입은 안나의 모습이 어색하면서도 자연스러웠어요. 이제 정말 한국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독일과의 연결고리 역할도 하고 있었습니다. 입학 후 안나는 한국 학생들에게 독일 문화를 소개하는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또한 저희 학교와의 교류 프로그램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언어뿐만 아니라 문화적 차이까지 설명해 줄 수 있었거든요. 학교 간 교류는 더욱 활발해졌어요. 교환학생 프로그램이 만들어졌고 저는 정기적으로 온라인 수업을 통해 한국 학생들과 직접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주제는 주로 유럽사와 현대 독일 사회였어요. 처음에는 언어 장벽 때문에 어려웠지만 점점 익숙해졌어요. 한국 학생들의 적극적인 질문과 깊이 있는 사고에 자주 놀랐거든요. 그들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게 아니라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있었어요. 독일은 어떻게 분단의 아픔을 극복했나요?
유럽 통합 과정에서 독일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독일의 환경 정책을 한국이 벤치마킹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이 나왔어요. 한국 학생들이 독일을 단순히 먼 나라가 아니라 배울 점이 있는 파트너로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독일에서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한국어 수업이 정식으로 개설됐고 첫 학기에 서른 명의 학생이 수강 신청을 했어요. 예상보다 많은 숫자였죠. 학생들의 반응도 좋았어요. 선생님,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대사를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한국 친구들과 직접 대화할 수 있어서 재미있어요. 한국어가 생각보다 체계적이고 논리적이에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뿌듯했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니라 문화를 이해하는 창구라는 걸 실감했거든요. 더 놀라운 건 학생들의 학습 열이었어요. 한국어 수업이 끝나면 자발적으로 한국 문화 동아리를 만들어서 활동했습니다. 케이팝 댄스를 배우거나 한국 요리를 만들어 보거나 한국 영화를 보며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학부모들의 반응도 점점 긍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반대했던 분들도 아이들의 변화를 보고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우리 아이가 한국어를 배우면서 집중력이 늘었어요. 다른 문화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니까 시야가 넓어진 것 같아요. 언어 학습을 통해 자신감도 생겼고요. 이런 긍정적인 피드백이 이어졌습니다. 한국어 교육의 성공은 다른 변화들도 가져왔어요. 학교에서 아시아 문화주간을 만들어서 중국, 일본, 동남아시아 문화도 함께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아시아에 대한 관심의 문을 열어준 셈이었죠. 지역 교육청에서도 주목했어요. 저희 학교의 사례가 다른 학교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몇몇 학교에서 한국어 교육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저는 이런 변화들을 보며 교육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해봤어요. 교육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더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안나는 서울에서 잘 지내고 있었어요. 한국어도 거의 원어민 수준이 됐고 한국 친구들과도 깊은 우정을 쌓고 있었습니다. 가끔 영상통화를 할 때 보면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아버지, 제가 한국을 선택한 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여기서 배우는 게 너무 많거든요. 학문적인 것뿐만 아니라 삶의 방식, 사고방식까지 완전히 달라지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안나의 선택이 우리 가족 전체를 성장시켰으니까요. 그리고 그 영향이 학교와 지역 사회까지 퍼져나가고 있었거든요. 작년에는 서울에서 독일 교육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한 세미나에서 발표할 기회가 있었어요. 제목은 문화교류를 통한 교육의 혁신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한국에 정복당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 한국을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통해 더 넓은 세계를 보게 됐어요. 세미나가 끝난 후 많은 교육자들이 저에게 다가와서 질문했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를 시작할 수 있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지에 대해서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회의적이었다고, 하지만 직접 경험하고 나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학생들의 반응이 모든 걸 말해준다고 했어요. 지금 저는 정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삼십이 년간의 교직 생활을 마무리하는 시점이에요. 하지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 같은 기분입니다. 최근에 지역 교육청에서 제안이 왔어요. 독일 내 한국어 교육 확산을 위한 자문위원직이었습니다. 저는 기꺼이 수락했어요. 이제 한국은 제게 단순한 외국이 아니라 제이의 고향 같은 느낌이거든요. 한국어 공부도 계속하고 있어요. 아직 기초 수준이지만 언젠가는 안나와 한국어로 대화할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 그날이 오면 정말 감격스러울 것 같아요. 안나의 한국 생활도 더욱 충실해지고 있어요. 최근에는 독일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한국 학생들을 위한 동아리를 만들어서 활동하고 있다고 해요. 자신이 받은 도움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고 있는 거죠. 아버지, 저는 독일과 한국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싶어요. 두 나라 모두 제게는 소중한 고향이니까요. 안나의 이 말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했어요. 딸이 단순히 한국에 사는 독일인이 아니라 진정한 문화교류의 매개체가 되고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군사력도 경제력도 아닌 문화의 힘으로 세계를 움직이는 나라. 그 중심에 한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한 아버지의 딸에 대한 사랑이었어요. 지금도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쉰두 살의 나이에 시작한 한국 공부가 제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었어요. 교육자로서, 아버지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죠. 가끔 동료들이 물어봐요. 후회하지 않느냐? 고. 저는 자신 있게 답합니다. 전혀요. 오히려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해요. 앞으로도 한국과 독일을 연결하는 일을 계속할 예정입니다. 더 많은 학생들이 새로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더 많은 교육자들이 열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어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작은 영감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다는 것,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을 가지면 더 넓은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세대를 뛰어넘는 이해와 문화를 뛰어넘는 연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함께 느끼셨다면 이런 소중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